우리 문근이 길려고? 응? 기어보려고?
엄마, 근데 아까 공부한 거 오토바이 그거 아까 없어?
응, 없어. 선생님이 그거는 가지고 가셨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동근아, 동근아. 문근이가 오늘 병원 가서 주사 맞았어.
응. 아까?
응.
내는?
동근이는
응.
문근이 주사 맞을 때 같이 주사 맞자.
안 돼.
왜?
응, 싫어.
동근이는 주사 안 맞을 거야?
응.
깨궁. 조문근, 조문근.
비싼 건 어딨나?
어?
엄마 비싼 거도 뭐 어딨나?
비싼 게 어딨어?
어디?